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면서 오후만 되면 나른해지고 무기력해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도 점심 식사만 하고 나면은 그렇게 졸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게 다 춘곤증 때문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상에 활력을 주는 건강한 숙면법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매일 밤마다 양을 세느라 뒤척이시나요? 잠 못 이루는 밤 간절해지는 숙면. 피로한 현대인들은 매일 수면 부족에 시달리는데요.
잘못된 수면은 집중력과 면역력이 저하될 수가 있고 척추 건강까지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꿀잠 방해하는 불면의 시간은 이제 안녕. 지친 일상에 활력 가득 채워주는 건강한 숙면법 지금 알아봅시다. 잠이 부족한 현대인들. 한국 성인 권장 수면 시간은 아홉 시간이지만 평균 수면 시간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짧다고요. 잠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최근 hot place로 뜨고 있다는 이곳.
수면실인가요?
대체 뭐 하는 곳이죠?
아, 이건 수면산소 캡슐입니다.
캡슐이요?
네. 편하게 이용하셨나요? 네, 이용 시간 끝나셨으니까 정리하시고 나오시면 돼요.
푹 잔 얼굴이에요.
부족한 수면 보충을 위해 점심시간도 반납하고 캡슐에서 꿀잠. 틈틈이 휴식을 취하려는 직장인과 학생들에게 인기랍니다.
여섯, 일곱 시간을 자더라도 한 1시간, 두 시간 있으면 막 깨기도 하고 몸이 되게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드나 봐요.
잠을 많이 못 자다 보게 되니까 머리도 아프고 그리고 다음날 일할 때 뭐 집중도 안 되고 뭐.
충분한 수면이 이루어지지 않아 건강의 위협까지 느끼는 사람들. 잠이 보약이라고 올바른 숙면만 해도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죠. 수면 부족에 건강까지 걱정이라는 한 직장인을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매일 밤 숙면이 간절한 새내기 직장인 김혜인 씨입니다.
신입사원 시절이 수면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어, 실제로 자는 시간은 한 시간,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한 시간, 두 시간이요?
네, 뭔가 자려고 누우면 계속 불편하더라고요.
불안하거든요.
잠자는 환경에 특히 예민하다는 혜인 씨. 여기저기 방안 곳곳 불면을 극복하기 위한 수많은 노력의 흔적들이 엿보이네요.
포근한 거 많이 준비하셨는데요.
뭐예요?
아, 아 이거 양파예요. <laughs> 이렇게 냅두면 도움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잘 자는데.
울다가 자는 건가요?
숙면에 좋다는 다양한 방법들 총 출동. 수많은 노력에도 잠 못 이루는 밤은 깊어만 가고 혜인 씨가 잠에 들지 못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옆으로 자는 걸 좋아하는 타입인데 옆으로 자려면 허리나 다리나 어, 안락감을 줄 수 있는 품에 어떤 보조기구가 없으면 어, 자꾸 뇌가 깨면서 이렇게 뒤척일 수밖에 없거든요. 남들보다 뇌파가 깨는 각성이 높은 상태로 잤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몸이 불편하니까.
옆으로 누워서 자면 목과 허리 통증을 유발해 숙면 방해 요인이 될 수 있다고요. 혜인 씨의 건강한 숙면을 위해 전문가와 함께 수면 환경을 싹 바꿨습니다. 숙면 시 가장 중요한 침대 매트리스까지 새롭게 변신.
침대 중요하죠.
어, 신기해. 뭔가 침대가 이렇게 슉 감싸는 느낌이에요.
침대엔 어떤 변화를 줬나요?
기존에 있는 스프링을 메모리폼으로 바꿨거든요. 메모리폼 침구를 사용하게 되면 어깨나 척추 부담에 부담이 조금 덜해질 것 같습니다.
몸이 녹잖아요, 왜.
미국 항공우주국에서 개발한 침구 소재로 현재는 유럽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메모리폼 매트리스. 낮은 탄성으로 충격을 흡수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요. 척추 관절과 몸에 가해지는 힘이 분산되어 숙면 시 편한 자세를 유지. 개인 수면 습관에 따른 다양한 소재의 매트리스 선택도 중요하답니다.
베개를 한번 안아보시겠어요?
아, 여기요?
네, 안고
옆으로 누웠을 때 다리 사이에 쿠션을 넣으면 척추의 가장 편한 자세를 유도한다고요.
<laughs> 귀여워요. 다리에까지?
이렇게 하시면 허리 부담이 많이 줄어들고요.
죽부인처럼.
베개 같은 경우에도 자기 몸 체형에 맞는 베개를 선택하시는 게 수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저 베개 쓰거든요.
나만의 베개 높이 찾는 법 어렵지 않아요. 두 번씩 접은 수건을 여러 장 쌓아 올린 뒤 베개처럼 된 상태로 한 장씩 빼거나 추가. 가장 편안한 높이를 찾으면 끝. 참 쉽죠?
어.
옆으로 누웠을 땐 목뼈와 허리뼈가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수면하고는 빛하고 관계가 굉장히 밀접합니다. 아침에 하얗고 강한 빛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쐬셔야 그 시간부터 열다섯 시간 뒤에 잠자는 호르몬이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오게 됩니다.
사실 그 시간에 더 자거든요.
저녁 때는 거꾸로 노랗고 어두운 빛이 좋습니다.
더 자거든요.
지금 최대한 조도는 낮춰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실내 습도를 알맞게 조절하면 숙면에 훨씬 도움이 된다고요. 취침 전엔 숙면을 위한 영양소인 트립토판이 풍부한 바나나와 우유 섭취를 추천합니다.
이제 여기서 숙면해서 회사 생활 열심히 할 거예요. 화이팅!
파이팅!
활력 충전, 숙면 준비 완료! 나에게 꼭 맞는 수면 환경으로 건강한 숙면 이루세요.